그러면 수다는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수다 한 것도 수다 일 분 수다 했어. 빨리빨리 게임하자 이러면. 오스 오스 손풀기. 우씨. Oh my gosh. Language can. <laughs> Hey, hey, oh Canada, though. <laughs> Yes, Canadian lover. Okay. Made line. Save and quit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딴 거 필요 없죠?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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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딸기. 우후! 우후! 쉽죠? 나왔던 platformer 꺼! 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어! 아, 진짜 아깝다, 저거. 아이씨! 이거 고인물 컨텐츠야, 저거. 아! 좋았어. 아, 저걸 메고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eleste Mountain. 어, 힘들어. 할머니 말 들었어야 했다. <laughs> 백칠 번 죽었어. <laughs> 날개는 아무런 게임에 아무런 의미가 없대. 친구들에게 그 자랑거리로만 활용할 수 있는 딸기입니다. 저는 자랑할 필요가 없으니까 딸기는 이제 부심용, 네, 부심용 맞습니다. 딸기는 부심용이기 때문에 별로 안 먹겠습니다. 어?
무엇? 갓겜. I like 갓겜. Fucking 갓겜. <clears throat> 아! 딸부심. 아! Damn! <clears throat> 오케이. 딸기. 후후. 딸기. 후후. 우후. 부심용 딸기. 아! 에이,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건 먹어야지. 딸기 먹을 수 있는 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찾아다니려, 찾아다닌다, 차, 안 찾아다닌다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야, 따라오지 마! 아! 무섭지만 딸기를 먹어야 한다. 아! No! 꺼져, 이 자식들아. 알겠어, 알겠어. Watch, watch, watch. 보세요, 보세요. 여기 기다리고 있다가 호잇! 떨어지고 호잇! 가면은 호잇, 호잇, 호잇! 아, 상대도 안 되죠? 좀 부들부들거리죠. 아, 에이. 어떻게든 피했다. Wow. <clears throat> Calm down. I'm sorry. 아, 남친 맞네. 불편. 이런 <coughs> 거지 같은 산은 왜 오르고 있는 거지? 띠용? Hello. Wow, that's crazy. 바로 천명 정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죠. 관, 관심, <laughs> 관종충이죠. 음, 딱 나죠. 비블 섬프. 근데 이 캐릭터는 왜 산을 올라가는 걸까? 열여덟 개. Be proud of your death count. The more you die, the more you are learning. 실수에 의해서 많이 배운다. 그런 말이죠. 아! 호텔 캘리포니아야? 아, tentacle 뭐지? 아! 불편?
아하하, 살려주세요. 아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거 무조건 깬다. 이거 무조건 깬다. 딸기까지 먹으면서. 아! 봐봐요. 아, 오, 됐다. 좋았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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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언제 이렇게 됐지? 난장판이로군. 어디서부터 치워야 될지 모르겠어. 청소를 시작하도록 하죠. 아! 딸기. 딸기 포지션 무엇? 와우! 다 정리됨. 화장실 좀요. 어썸. 지금 스토리상으로는 메인 캐릭터는 지금 산악을 하고 있는데 산악을 왜 하는지는 모릅니다. 어, 그래서 일단 신기한 거 본 거는 거울에, 거울이 보였는데 또 다른 나가 나타나서 그 다, 그 레이맨, 레이맨의 다크 레이맨처럼 막 따라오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꿈이었던 거야. 어. 이 호텔은 어, 당신이 방문한 것 중에서 제일 최고의 호텔입니다. 이 문제점이 이렇게 많아져서 어떡하지? 이 중에서 하나 들어가면 되겠네. 아니, 딸기가 개고스, 개고스, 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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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 아, 한 번 더 치웠다. 다 치워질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음, 어린, 요즘 어린 놈의 시키들은. 너도 여기에 손님이었어? 아, 얘도 여기 갇혀있구나. 그렇게 흥미진진하지 않지만. 뛰어 간다, 뛰어 간다, 저기. <laughs> 아!